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기도를 가르쳐달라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주의 기도를 알려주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신뢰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버지로서 확실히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한밤중에 간청하러 온 친구의 비유와 끈질기게 기도하라는 말씀으로 강조하십니다. 아버지로서 자녀의 요청에 응답하고 가장 좋은 선물을 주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소개하십니다. 오늘 누가복음 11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절에서 13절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과 부자관계가 형성된 자가 기도할 수 있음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뜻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즉 영광스럽게 되기를 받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3절에서 4절의 말씀에서는 우리의 매일의 양식, 용서, 유혹, 악에 대해 기도합니다. 먼저 3절에서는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말씀에서는 매일의 양식의 필요를 구합니다. 4절의 말씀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즉 용서하는 삶과 용서를 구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유혹을 막아주시기를 구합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에서 건져주시기를 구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아멘. 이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함을 알 수 있습니다. 5절에서 13절의 말씀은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 즉 성령을 주십니다. 5절에서 8절의 말씀은 사람의 경우도 친구의 간청, 즉 밤중에 찾아온 친구의 비유를 통해 응답해 주심을 알 수 있습니다. 9절에서 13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간청하는 기도를 하는 자녀에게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주께서 제자들에게 간청하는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을 약속하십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녀에게 반드시 좋은 것, 즉 성령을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고 아버지의 나라와 영광을 구하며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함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새겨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다가가며 기도로 섬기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아 신앙을 한 단계 성장시켜 나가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